예전에는 사람이나 이성한테 뭔가 기대를 했었는데 마음 다 내려놓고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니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 기대를 안 하게 되면 돼. 우리가 썸을 탈 때나 연애를 할 때나 뭔가 소심해지고 괜히 서운해지고 괜히 내가 혼자 삐지고 이런 게 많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말 그대로 기대를 많이 해서 그래. 상대한테. 그래서 상대한테 기대를 너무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안 와닿다 보니까 더 소심해지고 실망하게 되고 더 섭섭하게 되고 내가 더 좋아하나 막 이렇게 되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뭐 연인 관계가 아니라 인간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잖아. 내가 쿨해지고 소심해지지 않을 수 있고 뭐 연애도 오래 할 수 있고 사람 관계도 그냥 별 탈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거는 정말 말 그대로 상대한테 기대를 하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 우리가 보상 심리가 또 생기잖아요. 뭔가 우리가 상대를 위해서 뭔가를 할 때 보상 심리가 생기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하기 싫은데 또는 내가 귀찮은데 또는 이 사람한테 뭔가 보상을 받고 싶어서 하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냥 안 하는 게 나아. 괜히 그것 때문에 내가 기분이 보상 심리를 원하게 되고 그거에 이제 보상이 오지 않으면 혼자 또 이제 삐지고 서운해하고 그러다가 또 좋은 관계였는데 막 틀어지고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뭔가 내가 해주려고 할 때도 그냥 내가 좋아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좋아서 해주는 정도가 좋지, 뭔가 내가 막 와, 난 이렇게까지 하는데 얘가 나한테 또 이렇게 해주겠지를 바라고 하면 연애도 그렇고 인간관계도 그렇고 오래 우리가 만남을 이어가기가 힘들다. 오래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나 너무 삐져가지고 막 너무 힘들다 스스로가 그러신 분들은 상대한테 기대하지 않기, 그리고 보상 심리 생기는 행동 힘들게 내가 하지 않기. 진짜 그렇잖아. 우리가 뭔가 막 내가 막 좋아서 해준다기보다 상대한테 보상 심리를 원하고 해주는 행동들이 은근히 있을 거야, 여러분들도. 연애하시면서 뭔가 상대한테 많이 삐지시는 분들 생각해보면 내가 보상 심리를 바라고 해주는 행동들을 많이 했을 거야. 근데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게 낫다. 나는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얘가 굳이 뭐 이거를 내가 해줌으로써 얘가 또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를 안 바란다. 그렇게까지 바라지 않는다. 이런 기분이 들 정도의 것만 이제 해주는 게 낫지.